강호동 엄마한테 강호동이 나는 어렸을 때 무슨 음식 좋아했어요 물어봤는데 강호동 엄마가 너는 돌 <laughs>
말을 해. 아, 뭔지 몰라.
강호동 엄마
나 이거 올해 안에 들을 수 있어? 돌 먹었다는 거야?
강호동 강호동 엄마가 너는 돌 되기 전부터 아, 배 아파. 너 강호동 엄마가 너는
아니, 강호동 엄마 얘기 너무 많이 들었어.
아, 힘들어. 근데 진짜 얘기할게. 너
나 배 아파.
너는 돌 되기 전부터 된장찌개
나 그냥 못 먹겠어.
뭐, 뭔 말인지 알아들었어?
된장찌개.
너는 돌 되기 전부터 된장찌개를 좋아했다고 그랬대. 이 말 하기가 왜 이렇게 힘드니?
아, 배 아파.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존나 웃겨.
아, 아 힘들어.